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바일 어드벤처 게임인 Figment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Figment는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을 통해 7월 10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설치와 로그인하는 방법은 별도의 자세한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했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금주의 무료 게임 배너 확인할 수 있습니다. Figment 게임 배너 클릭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가 나오면 설치 버튼 클릭합니다. 설치 후에 바로 게임하지 않을 거라 설치 중지하겠습니다. 설치 과정 오른쪽에 있는 설치 중지 버튼 클릭합니다. 설치 중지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설치 버튼이 다운받아 설치하기 아이콘으로 변경된 것 볼 수 있습니다. 메람에서 무료 구매한 내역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좌측 상단 back 버튼 클릭해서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합니다. 설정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계정 관리 메뉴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 선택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거래 항목 클릭합니다. 방금 받은 Figment 모바일 게임 항목 볼 수 있습니다.
And I was like, what? When the mind stopped practicing the ukulele? Waste of talent if you ask me, but...
Finally, we're here.
Oh.
The nightmare must be here somewhere.
I'm coming back to the surface, through the alleys of my mind. Everything here is broken.
I need time to make it right. So hold on, and soon comes the day. There are sights you must see to believe them. Hold on, I might be far away, but I know I will see you again. But I know I will see you again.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Figment 모바일 게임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